성경 1장 1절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였느니라 이렇게 했습니다. 저희들이 알지 못하는 그 태초에 이 천지를 하나님이 창조했다고 하고 있습니다. 이 우주 만물, 이 천체를 보십시오. 광활한 그러한 이 우주 만물, 또 지구 속의 자연을 보십시오. 그 정말로 상상할 수 없는 많은 것들이 창조되어 있었습니다. 이 창세기를 보면은 6일 만에 모든 것을 다 창조하고 7일 날에 안식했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랬는데 첫날부터 다섯째 날까지 무엇을 했는고 하니까 인간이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첫날부터 다섯째 날까지 다 만드시고 난 다음에 6일째 날에 인간을 창조했습니다. 그만큼 인간을 최상으로 둔 것입니다. 그러고서 인간을 만들 때 그 목적이 하나님과 서로 관계하면서 소통할 수 있도록 인간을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에게 엄청난 능력을 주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인간들이 이 하나님이 창조한 이 창조물들을 과학적으로, 과학적인 지식으로 이 하나님께서 이 많은 것들을 창조했다는 것을 하나씩 하나씩 밝히기를 시작했습니다. 그 지식이 어떤 지식이냐 하면은 과학이라는 지식입니다. 이 과학이라는 지식도 하나님께서 주신 지식이죠. 그런데 인간도 역시 피조물이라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에까지 갈 수가 있겠습니까? 불가능합니다. 그거는 도저히 불가능합니다. 이 우주 만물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들었는지 완벽하게 파악한다는 것은 인간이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. 그거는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지금 인간으로서는 이 과학 문명이 엄청나게 발전됐다고 하지만은 하나님의 지식에 비교하면은 정말로 미미한 것입니다. 자, 그렇는데 인간이 모여서 지금 이 우주 만물이 하나님이 창조했다 하는 것을 믿고서 그것을 과학적으로 하나하나 입증해 가고자 하는 그러한 무리들이 있습니다. 그러한 무리들이 만들어 놓은 것이 창조과학회입니다. 이것은 한국에도 있고 세계 대부분의 문명 국가에는 다 있습니다. 대단한 지식, 과학, 신학, 공학, 엄청난 인재들이 모여서 이 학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랬는데 저는 창조과학회 멤버도 아닙니다. 그래도 창조과학회가 어떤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짐작해서 알 수가 있어요. 조금 전에 제가 이야기했죠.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것을 믿는 그러한 사람들 중에서 과학적으로 이 창조를 과학적으로 하나하나 입증해 보고자 하는 그러한 학회가 창조과학회입니다. 이 창조과학회 멤버들도 다 창조되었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. 그랬는데 과학이라는 그러한 지식을 가지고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식으로 분명히 이 우주 만물은 창조되었다는 것을 입증하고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학회입니다. 근데 과학을 해서 하나님의 이 창조 세계를 입증해서 창조론이 맞다, 진화론은 틀렸다, 이렇게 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 사역 정말로 칭찬받아야 될 그러한 사역입니다. 저는 공학을 하는 공학자이지만은 제가 한 전공으로서 이 우주 만물 모든 재료들하고 사람의 인체라는 이 재료하고 너무나도 그 특성들, 성질들이 흡사하다는 것을 저는 과학, 공학의 그 지식으로 입증을 할 수 있습니다. 제 유튜브 동영상에 그러한 내용들이 올라가 있어요. 제가 아래에 그 URL을 붙여 놓겠습니다. 참고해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이해될 수 있게끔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, 아, 이 인간의 육체라는 것하고 재료, 우리가 만지는 재료하고 너무나도 그 성질이 유사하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결론만 이야기합니다. 왜 그렇게 우리가 쓰고 있는 재료와 우리의 육체가 그 성질이 비슷할 수밖에 없느냐 하는 것은, 여러분들이 만져서 느낄 수 있는 이러한 재료들은 흙에서 왔습니다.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인간의 이 육체도 흙에서 왔습니다. 근데 이 흙이 누가 만드는 것입니까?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입니다. 한 하나님께서 재료를 만들 수 있는 흙도 만들었고, 우리 인간의 인체를 만들 수 있는 흙도 하나님이 만드는 동일한 흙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죽으면은 흙으로 돌아가지 않습니까? 자, 그렇기 때문에 재료에서의 흙이나 인체에서의 흙이나 흙은 흙입니다. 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성질이 비슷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. 한 하나님께서 재료에 필요한 흙, 인체에 필요한 흙, 똑같은 흙이에요. 그러니까 성질이 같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제가 전공하고 있는 그 전공으로도 제가 입증을 하고 있어요. 자, 이러한 것들이 창조과학회에서 하는 일 중에 한 부분입니다. 저는 공학자로서 입증할 수 있고, 창조과학회는 생물학 하는 사람도 있고 물리학 하는 사람도 있고 많습니다. 그분들은 그분의 영역에서 입증해 가고 있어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